예, 이 마을 들어올 때부터 궁금했거든.
어떻게 마을에 이렇게.
와, 완전 도시 왔는 건데 진짜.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야, 아저씨, 주인 아저씨. 관리인요?
<laughs> 아드님은 관리인?
아니, 나는 처음이에요. 여기 마을 들어와 일단 반갑습니다.
아, 저는 저 우리 NC님 대구에서 많이 뵀는데.
와,
여기서 많이 봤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예.
<laughs> 예.
아니 근데 나는요 이게 도대체 뭔가 처음에는요.
예.
진짜 깜짝 놀랐어요.
맞아, 아 저거 좀 학원인 것 같다.
들어와서.
요즘 아이들 가르치려고 요 기숙학원 이런 거 있다.
어, 맞아.
네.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장님한테 물어보니까 요 고향이 돼요.
예. 예, 고향이 여기입니다.
그래 농사를 지금 이걸 짓고 계시대요.
이제 어떻게 보면 이것도 업이고 농사도 업이고 직업이 두 개라 보시면 돼요.
야,
<gasps>
예.
몇째 아드님이라요?
우와.
막내입니다.
막내라요.
네.
그럼
오.
일남 사녀의 막내.
일남, 야, 외동이네.
한 분밖에 안 계시구나.
외동.
<laughs> 예, 예.
예?
외동입니다.
아, 근데 부모님은 이들 지금 여기 안 사신다 하던데요.
이제 같이 이제 농사 지시다가
예.
네.
이제 연세가 많이 드셔가지고 이제 대구에 계시다가 한 번씩 이제 왔다 갔다 그러십니다.
예. 예.
근데 오늘 또 갑자기 이제 또 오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아, 그래요. 아이고, 진짜.
그래서 연세는 농사도 많이 지셨고
어.
예.
또 고생도 많이 하셨고 또 좀 저희가 좀 많이 고생을 너무 많이 시켜서 제가 또 아버지하고 어머니 볼 때마다 좀 안쓰러운 마음이 좀 마음에 드네요.
아, 근데요.
네.
음.
동네에 말해가 나고 이것만 봐가지고요.
네. 네.
아주 뭐 엄청 좋아요, 진짜.
진짜 부자 동네. <laughs>
따뜻해 좋네요. 예. 아이고, 담배야, 우리 오늘 출세한다.
그러니까요, 아재.
동산 또 우리 또
아. 어머님, 아버님?
어르신들 또 오늘 또 이리 오시는 날 또 저희들이 이렇게 뵙네요.
예. 야, 더 반갑습니다.
예.
근데 우리 텔레비가 영
예.
네.
미남이고 진짜 미남 시참말로 오늘 영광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렇게 만난 거.
아니다.
<laughs>
그러면 여기 사신 지 얼마나 됩니까?
반갑습니다.
50년.
<gasps> 50년?
50년이요.
옛날에 비교가 안 됩니다. 지금하고.
비교가 안 됩니다.
예, 비교 안 됩니다.
50년을 여기서 그 농사를 짓고 사셨네요.
예, 처음에 개간. 임야지 나무를 비내고 나무 뿌리 예, 이 자리 전부 다 이제.
여기가 다 임야였습니까?
예, 임야지.
하긴 저 지금 저 밑에 저 하천이 있어서 옛날에 물이 많이
예, 여기 제방도 없고
오.
예.
나무만 우거졌고
예.
네.
그래서 이제 뽀뿌라 뭐 솔나무가 뭐 이런 게 있었어.
예.
그래가지고 전부 개간하고 물이 담아서 가라.
예.
그래 문경 군에서 그때 문경 군이다 시다 이거 천방을 했으래.
예. 아, 제방을 노래해가지고.
예.
그 하기야 그때 뭐 어쩌거나 여기 물이 넘으면 안 되니까.
음. 큰일 나죠.
그렇지, 그렇지.
아유, 대단했어.
그러면은 우리 아줌마는 그러면 시집을 몇 살에 왔어요?
어.
20살.
20살에.
20살.
<laughs>
진짜? 어제 그러면 친정이 어딘데요?
저
어디요?
너,
달성군 농공
달성군. 농공요.
농공에서?
약산 온천 그 동네.
약산 온천.
약산온천.
약산 온천 파평인가.
그 약산온천도 도로까지 한참 들어가야 되잖아요.
농공에서 문경까지?
옳지, 옳지. 그거서 외웠어.
그래서 이까지 왔어요.
<laughs>
우와.
아이고, 저 안 보이서 그래. 산이 몇 개라, 그러면은.
어여, 맞지?
저거를 넘어가 일로 왔네요.
몇 개를
예,
예?
넘어오셨을까요?
참 몇 개를 넘었어.
처음에 오니까 산이 우주가 밤에 화장실을 못 가서 무서웠어. 아이고, 무서웠어요.
그러면은
무서워 참말.
예.
오.
어디간에 참 20살에 시집 오셔갖고
<laughs>
네.
애 많이 자셨네요. 그 두 분 앉으셔서 아드님하고 며느님 이야기 한번 들어보이소.
고맙습니다. 예, 예, 아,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앉으시소.
앉아 계시면
<laughs>
예.
되세요.
예.
네.
아이고 참. 들으셨지요?
네, 들었습니다.
엄마가 저 몇 개 산을 엄청나게 많은 산을 넘어가지고 20살에 물 넘어오는 임야 여와가 이 땅을 개간했는 땅이란 겁니까?
맞아요. 여기 오셔서.
며느님 알았어요?
예, 아버지한테 항상 들었으니까.
들었어요.
아.
일단 우리 부모님한테 박수 한번 쳐드리시죠.
고생하셨다고.
아이고 진짜로 뭐 지금은 뭐 번듯하게 뭐 이런 거 잘 만들어 놓으셨네요.
맞아. 이렇게 좋은데요. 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그 외동으로 컸으면은 진짜 귀여움 많이 받았네요.
네.
사랑 많이 받으셨겠다.
네, 뭐 어릴 때부터 하고 싶은 거는 다 하고 살았는 것 같습니다.
그지요?
와.
예, 근데 제대하자마자 차도 사주시고 뭐 넘들 부럽지 않게는 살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차를 사줬다 안 합니까?
알아요. <laughs>
알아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그 뭐 아버지가 사준 차에 많이 태웠겠네요.
이거 방송에 얘기해도 됩니까?
왜 괜찮지? 뭐 어차피 뭐 이렇게
예, 예,
진짜잖아요. 어.
아버지가 사준 차에 뭐
예, 아무래도 이제 시골에 계시니까 제가 이제 차가 없으면 장가를 못 가겠다 싶어서 그래서 이제 장가 보내려고 이제 <laughs> 그래서 예전에 예, 시골 사람, 그래서 시골 사람은 이제 옛날에 시골 사람은 이제 예.
예. 그래서 아하, 차를 사준 이유가 우리가 차가 있고 이래야 데리고 안 오겠나 싶어서
요즘은 이제 총각들이 너무 많으니까 예.
중학교 너무 많으니까. 그러면은 어머니랑 두 분 계셨어요.
아니요, 저희는 딸 셋, 아들 하나예요. 저희 엄마가.
딸 셋 아들 몇째예요?
오.
저 둘째예요.
둘째예요.
예, 예.
그럼 형편이 그렇게 녹록하진 않았다, 그지요?
그쵸. 저희 엄마도 고생하시는데 저희 언니도 고생 많이 했고 같이.
그런데 차를 끌고 와가지고 자꾸 만나자 하고 이래가 하니까 결국에는
네.
처음에 저보고 만나자고 얘기 안 했어요.
그러면요.
맨날 그냥 학교를 차만 몰고 다니고 그냥. <laughs>
학교를 차만 몰라. 그러니까 이제 계속 이제 계속 고르고 다녔지 뭐요.
차 자랑하셨네.
차 끌고 뭐 젊은 나이에 뭐 아버지가 사준 뭐
비서 카페도
아, 이게 얘기하면 안 되는데 참.
예.
갔다가 이제 막 예전에 유행이 그 차문 내리고 막 음악 엄청 크게 틀어놓고 막 돌아다니는 거
예.
그때는 그게 유행일 때가 이랬어요.
있잖아요.
야, 발 내놓고 막, 야, 이거 내 차다 하면서 막 소리 막 이래가지고 막, 그럼
팔 이렇게 내놓고 밖에다가 그냥.
야.
처음에는 마음에 안 들겠구만요.
그래서 조금 저랑은 조금 이렇게
환경도 다르겠다.
안 맞다.
약간 그냥 친구인데 이제 같이 이제 어울리기는 해도 그냥 약간 동생 같은 오빠?
예. 동생 같은 오빠.
오빠, 그러니까 이제 좀 오빠 소리가 잘 안 나고
근데 어째 결혼을 했어요?
이상하게 자꾸 엮이게 되고
신기해, 신기해.
예.
이상하게 좀 그리고 우리 집을 알아서 또 저희 엄마가 또 국밥집 했거든요. 그러니까 또 희한하게 자꾸 자기 일하고 친구 데리고 우리 엄마 가게 와서 맥주 한 잔씩 엄마 사주면서 우리 엄마한테 잘 하더라고요.
예. 그 왜 그랬어요?
가가지고
왜
왜요?
너무 그렇고. <laughs>
그 식당 가가지고 자꾸 밥 먹고 뭐 사람 데려가고.
근데 이제, 예, 이제 집사람이 이제 싫어하니까 이제 그 장모님하고 처남을 일단 제 편으로 이제
그
우와.
쓰거든요.
<laughs> 이제 당사자가 나를 너무 어렵게 보고 정말로 막 그러니까 일단 뭘 알아가지고 장모님 될 분한테 미리 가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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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밥도 막 먹고 친구 데려가서 그래서 이제 장모님을 먼저 꼬셨네요.
예. 네.
작전 진짜 좋네요.
지금도 장모님이 저희를 또 이렇게 많이 도와주시고 해주시고 이런 게.
저희 이제 애 아빠가 뭐라고 얘기하시면 무조건.
예. 예. 지금 뭐 아버지하고 어머니도 저희를 이렇게 보면은 막 이렇게 저희가 손님 있고 이래도 사실상 아버지하고 엄마는 이 터만 마련해 주셨고 사실상 요 건물이고 이런 거는 저 은행 대출이 거의 한 70%거든요.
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좀 힘들 때 이제 장모님도 좀 많이 좀 이거 질 때 좀 많이 도와주셨고,
음.
이야기해요.
예.
아.
장모님 감사합니다. 언젠가는 제가 더 많이 벌어서 장모님 꼭 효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음.
잘했어요. 그 처갓집 돈도 좀 들어왔는 모양이네요, 이 집에. 예. 보니까 뭐, 예, 그렇네요. 예.
<laughs> 아, 제가 진짜 이게 그냥 농사하고 또 이 청소하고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거든요. 이게 농사도 물론 힘들지만
음.
예.
예, 보시다시피 지금 현재 담비 씨보다 훨씬 더 체구가 더 작거든요.
예.
그래서 이 사람이 콩타장 하면은 이거 하고 이거 하고 말도 못하게 아프네.
음.
그리고 청소하는 것 자체도 너무너무 힘들고 그래서 뭐 너무 고생을 너무 많이 시켜서 예, 너무너무 미안하고 볼 때마다 근데 제가 좀 많이 움직이는데도 그래도 볼 때마다 너무 미안합니다.
고생을 너무 시킨 것 같아요.
예.
음.
그래서 예, 참.
예?
<laughs> 혼난다, 혼난다.
예? 예? 무슨 말 많이 해야 돼.
아들이 많이 하네.
많이 해야 돼요. 예. 그렇구나. 많이 네가 많이 하라 안 가더라 하면서.
엄마 말은 잘 들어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정말로 그때는 철이 좀 없었네요.
그때 말이 없었습니다.
문 내리고 막 수고 막 틀고 막 학교에 막 댕기고 할 때.
예. 예, 그때는 뭐, 예.
막내 아드님이잖아요.
그 왜 그랬어요 그때?
아, 그때 진짜 왜 그랬는지 지금 생각하면은 와, 진짜 철이 없구나. 지금 이래 살다 보니까 와, 진짜 세상 사는 게 너무 힘들더라고요.
예.
산 넘어, 예, 산 넘어 산 넘어 산인 게 네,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살아보니까 세상인데
그래서 아, 그때 아버지하고 엄마는 얼마큼 힘들었겠나, 여기서 농사 지시면서 그런 생각도 들고 또 엄마도 어머니도 고생 많이 했지만 그걸 그대로 저희가 또 하고 있으니까.
음.
두 분한테
예,
바로 옆에
해요. 정말
예.
계시잖아요.
고생 많으셨다 이야기해요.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박수. <laughs> 자꾸 박수 치는.
<laughs>
예.
이제 보니까 그때보다는 지금 좀 나아진 것 같네요.
아, 저희 지금 애 아빠, 예,
예.
네.
완전 180도, 360도 틀려졌다고 얘기하죠.
그러니까 남자는 장가를 누구한테 가느냐라요.
완전 바뀌셨구나.
아, 맞아요. <laughs> 음.
왜냐면은 우리 며느님이 세상을 일찍이 먼저 알았기에 또 부모님의 그 참 고마움을 먼저 알았기에 그거를 지금 이렇게 전달이 되어서 우리 아이씨가 조금 더 세상을 예, 마음을 빨리 먹은 것 같아요.
맞아. 음. 역시.
여기에다 농사를 짓고 내가 이거를 지어야 되겠다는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예. 아, 처음에는 그냥 그 철이 없는 마음에 그냥 어떻게 보면 남들이 봐서 이게 화려한 직업일 수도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펜션이.
너무
지금
아주 아주
좋아요.
뭐
좋아 보이니까.
예.
시청하시는 분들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젊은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시골에 와서
음.
그러니까요.
이런 숙박을 하면서 수입을 창출을 하면은 괜찮겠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많을 겁니다.
예.
아마 대구에 저도 이제
예.
네.
친구들이 많아서.
예.
근데 저희 그 문경 같은 경우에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그 이제 2021년도에 이제 철도가 개통이 됩니다. 이제 수도권하고,
아, 예,
오.
예, 강남하고 이제 거의 1시간 10분대에 이제 제가 도달하게 되거든요.
문경하고 서울하고
예,
우와.
문경하고 아,
예, 예. 그래서 지금 현재 2021년도에 개통 예정에 와 있고, 그래서 이제 문경이 어떻게 보면 전국에서 중심이거든요.
예.
서울에서 1시간 한 50분대, 부산에서는 한 30분, 3시간 정도 걸립니다.
음.
그래서 서울에 있는 친구들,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부산에 있는 친구들, 그래서 이제 군인들이 뭐
손님이 오신 것 같아요?
손님 왔어요. 한번 가봐요, 그러면.
지금
잠깐
예, 그
네, 네네네.
잠깐
며느님만 가봐요. 우리 이야기 좀 들을게요.
어어.
예약하셨는가 봅니다.
예.
예.
예, 그래가지고요.
네, 그래서 그 아무래도 이제 전국에서 중심이다 보니까 여기서 예약하는 확률이 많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민박만 이렇게 봐서는 수익이 그닥 생각한 것처럼 이렇게 막 높지는 않습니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요 소일거리로 이제 같이 농사하고 같이 요것만 접목을 해서 하면은 수익을 올리는데 좀 안 괜찮겠나.
예. 지금 농토는, 농사는 얼마나 짓고 있어요?
예. 한 2,000평 정도 짓고 있습니다.
무슨 농사예요?
콩 농사 짓고 있습니다.
콩.
예.
콩 농사 2,000평.
예.
네.
근데 그거 콩도 이제 저희가 이제 그 수익이 어떻게 창출되냐 하면 이제 대구에서 이제 소매로 거의 판매가 되고, 그리고 이제 숙박하신 분들한테 이제 소포장으로 좀 판매가 되고.
아, 그러니까
예.
놀러 오셨다가.
네.
우리 국내산 콩을
<gasps> 네.
네.
이제 이걸 그러니까 자체적으로 판매까지.
음.
네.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며느님 말씀을 이야기를 조금 나눠보니까 아주 꽉꽉 찬 분이네요.
예. 예. 아이, 감사합니다. 그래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진짜.
그 이름 불러요. 지금 없을 때요. 그리고
맞아.
아, 미라야, 미라야.
하고 싶은 이야기 한마디 해요.
미라야.
한마디 해요.
내가 이 고생을 너무 많이 시켜서 너무 미안하고 이제 조금만 몇 년만 고생하면은 좋은 날이 올 것 같다. 그때까지 우리 몇 년만 조금 고생하자, 미라야. 사랑해.
아,
<laughs> 예.
엄마가 고맙다 하잖아요. 고맙다 해요. 엄마가 시킨 대로 해요. 고맙다 해요.
고맙다, 미라야.
예.
우리 아들은 씩씩한 청년이라.
씩씩한 청년이라.
<laughs> 우리 아들은 씩씩한 청년.
야, 우리 아들은 씩씩한 청년이라.
예.
근데 보니까 또 이장님 말씀으로는 또 동네 일도 그리 또 많이 본다면서요.
예.
맞아. 잘 도와주신다고요.
예, 동네 일은 요즘은 저도 바빠서 잘 못 나가는데 이장님이 거의 많이 하시는데 이제 해관 저거 이제 문화복지 사업이거든요, 지금 이제.
예, 안 그래도 그가대요.
예, 이제 저거는 이제 이장님하고 진짜 어마어마하게 교육도 많이 받으러 다니고, 예, 많이 다녔습니다.
아니, 그가대요. 그래서 마을회관이 저리 짓는데, 뭐 오늘 마을 분들도 많은 애를 자셨고, 그렇지만 정말로 힘 많이, 애 많이 썼다고요.
예. 예. 이장님도 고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예.
같이 뛰셨네요.
사실 정말로 아버지의 고향이자 나의 고향, 그지요?
예, 둘이 같이 됐습니다. 예.
나의 고향에 이래 와서 고향을 위해서 또 그렇게 하고, 또 이 고향에서 또 나의 앞 미래를 고향과 함께 생각하고 하시는 게, 아, 정말로 박수를 쳐드리고
예.
오.
싶어요. 아, 정말로. 야,
방에 불 따신다 어떻게?
근데 뭐 고향에서 이 아메리카노를 먹으니까, 예.
너무 좋은데요? 색다른 이 맛. 향 좋다.
근데 아따, 어머니 참 멋있네요. 진짜 멋있어요.
<laughs> 더 멋있어지셨네.
근데 눈이 시려우신가 봐요.
예, 예.
네, 눈이 시려워서요.
그죠?
네, 침침하시고 시렵시고 눈물 나시고.
근데 어머니, 예, 근데 멋있어요. 뭐 영화 배우인 줄 알았어요.
끼고 계세요, 할머니.
우리 매너님 이 집에 시집 와가지고 노래를 누가 제일 잘하는 것 같아요? 세 분 중에서.
저희 어머니 노래
요 어머니 전국 노래자랑에서
어머니가 전국 노래자랑?
자랑 노래. 네.
은상 받았습니다. 은상.
은사.
진짜?
마이크.
이제 노래도 못하는데.
맞아.
우와!
예.
선글라스 잘 꼈습니다.
오!
너무 일로 오시겠어요. 예.
전국 노래자랑 나가셨어?
자, 그러면 어머니요.
무대에 서셔야죠, 무대에.
일로 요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기
맞아. 무대가 있어야죠.
하나, 둘, 셋, 넷.
한양천리 떠나간들 너르르 이절소냐 서나항당 고개마루 낙이 마저 모르겠다.
좋구나. 춘야.
냥아 울지 마라 달래였건만.
한평생 모르고 살 뻔했습니다. 고향에 와서야 부모가 되어서야 부모님 삶을 알게 됐지요. 그래서 이 고된 하루도 감사하는 법을 알게 됐습니다.
어느 날짜 함께 즐겨 웃어보나.